찬송가 팔십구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팔십구 장입니다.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의 참 사랑의 향기로 간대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나의 주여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나의 주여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하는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길이 피소서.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저희들 늘 예수님 따라가는 이 길 속에 나의 옛 본성, 옛사람은 죽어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의에 대하여는 살아 하나님 앞에서 참 생명을 가진 자들로 은혜를 받은 자들로 살도록 더욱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두울수록 빛이 나듯이 여러 어려운 환경 중에 우리의 온 몸, 마음, 영혼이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때 하나님 이 땅을 보시며 기뻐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의 일들, 하나님 계획의 일들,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우리 교회와 가정 심령되게 하시고 아버지, 저희들이 간절히 바라옵건대 하나님은 이 백성들의 아버지시요 또 우리의 아버지시오니 크신 팔을 펴사 우리나라와 민족, 우리 당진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걸음을 걷고 우리 자녀 자손들이 걸음을 걸으며 하나님의 영광 안에 사는 이 모든 영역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한량없는 은혜로 돌보시며 우리의 심령의 깊은 기도들에 대하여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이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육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으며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설교 제목 같이 읽을게요. 성화의 길을 가는 자들.
성화의 길을 가는 자들.
성화의 길을 가는 자들.
성화의 길을 가는 자들.
아멘. 이 기독교의 싸움은 아유, 저 어떤 목회자도 또는 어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도 뭐 술 한 잔도 하던데 뭐 다 뭐 이 세상에서 어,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있어? 뭐 다 술 담배도 하거나 아니면은 다 뭐 우리보다 뭐 비슷하던데 뭐 그렇지 않아요. 그리스도에 대하여 살아있고 하나님에 대해 살아있고 옛 본성들, 예전에 나는 자연적인 삶, 옛 본성에서 다른 사람들과 비슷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죄에 대해, 세상에 대해, 옛 본성에 대해 죽은 자입니다. 그게 성화예요. 그래서 아, 옛날에는 성화 또 영화 이렇게 칭의, 성화의 길에서 영화의 길. 근데 너무 개념이 모호해요. 근데 이 성화의 길이라는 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고 부르셨으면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안에서 세상과 죄에 대하여 나는 죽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산 자입니다. 그게 성화예요. 그러니까 개념이 아니 성화로 의롭게 살아야지 하는 거는 좋은데 그게 안 잡히거든요. 근데 죄와 세상에 대하여 나는 죽은 자다. 죽은 자라는 건 뭐예요? 조금도 실수 없을 수는 없죠. 그러나 적어도 어떻게 해요? 거름밭에다가 돗자리를 피고 누워서 아, 이 냄새도 좋고 참 이 상황이 좋다 할 수 없다고 했죠. 개나 돼지들은 어쩔 수 어떨지 몰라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 있으면서도 마음이 아픈 거예요. 불편한 거예요.
이 세상과 죄는 지나갈 수는 있어요. 조심하면서. 그러나 거기에서 돗자리 피고 누워서 아 참 저 맑은 하늘을 보며 숲을 보라 편안하다 할 수가 없어요. 심령이 날마다 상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야. 세례가 그렇단 말이에요. 세례로 물속에 풍덩 들어갔을 때 나는 죽은 자예요. 예쁜 소리. 다시 솟아 올라올 때 나는 산 자예요. 머리 꼭대기에다 물을 대고 얹어서 세례를 주더라도 그건 역시 나는 세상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그 다음에 하나님에 대해서는 산 자다. 그게 어떻게 그렇게 일어났느냐. 율법은 어차피 율법의 결과가 뭐예요? 죽음이에요. 율법이라는 건 살라고 있기보다는 그 율법이 있기 때문에 죄가 죄되지 않은 것이 다 걸려서 죄가 된다. 결국은 율법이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에 대하여 바르게 살아야 된다는 걸 가르쳐 주지만은 결국 그 율법 조항들에 의하여 사람들은 걸려 넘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 율법을 못 지키는 자들의 결과가 뭡니까? 죽음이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거야. 모든 율법 범법자들이 죽는데 그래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그리고서 나 대신 죽으셔서 부활하셔서 그 생명을 힘입어 사는 자들을 의롭다고 칭하시는 거죠. 그 의롭다고 칭하셔서 부르면 이제 바울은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그 의롭다고 칭하시는 그 공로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가 더 은혜되고 더 뚜렷이 드러나기 위하여 우리가 더 죄를 적극적으로 짓자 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죄와 세상에 대한 죽은 자요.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공로 때문에 생명에 대해 산 자요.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자다. 우리가 꼭 그 은혜를 따라 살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남은 생에 살아있으면 하나님에 대해 산 거지 죄와 마귀 세상에 대해 산 자가 아니다. 이 비밀을 알고 살기 바라고요. 어려서부터 보니까 뭐 방언으로 또 뭐 영적인 힘으로 마귀와 싸운다. 마귀와 싸우는 게 아니에요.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는 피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헷, 헷갈리면 안 돼요.
그래서 반드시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는 피하리라. 그것이 성경의 답이고요. 세상 임금, 바로 죄와 사망으로 왕노릇 하던 자, 그 마귀는 예수님의 오심으로 쫓겨났다는 것. 그래서 죄의 권세, 죽음의 권세가 깨뜨려져 버렸다는 걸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기 바랍니다. 이원론으로 선과 악이 공존하며 비슷하게 싸우는 게 아니에요. 항상 스위치를 탁 키면 영 점 일 초 안에 어둠이 딱 물러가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은혜가 우리에게 오심으로 죄와 사망 권세 깨뜨려졌고 마귀는 떠나갔다. 그래서 그 은혜와 권세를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원합니다. 오늘도 조금 왜 불빛이 안 맞지 했더니 저쪽이 <laughs> 꺼져 있어가지고 큰 게, 그래서 불빛이 안 맞네요. 근데 항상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의 삶에 어둠은 어디서 와요? 죄에 대하여 내가 죽었다. 의에 대하여 살아있는 자다. 그 권세 능력 응답으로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꼭 우리는 칭의에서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심에서 성화의 길을 가는 자다. 이제는 의롭다 하고 부르셨으니 하나님의 아들, 딸을 삼으셨으니 이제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살아가는 삶이 남은 거다. 예전에는 세상과 착하고 하나님 모르고 고아와 같이 이리 치고 저리 치고 살았다면 이제 남은 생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아들, 딸이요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시민권자들로서 하나님에 대하여 산 자여 예수 새 생명 가지고 오늘도 우리 있는 모든 곳에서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몫이라는 걸 고백하고 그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